가톨릭 교회에서 아직까지도 구마 예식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성공회는 지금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을까요?
구마예식이라는 말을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구마, 충마, 구축한다는 말을 쓰잖아요. 뭔가를 없애서 쫓아낸다는 말입니다. 마귀를 없앤다, 악령을 없앤다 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또 악한 영 몰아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마와 충마의 행위는 어떤 예식이기 전에 앞서서 우리 그리스도교에 아주 처음부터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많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악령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악령을 쫓아내는 그 권한을 제자들에게도 주신다고 이 성서의 말씀에는 나와 있죠. 특히 공관복음서라고 불리는 마테오, 마르코 그리고 루가복음서에는 그 내용들이 아주 충분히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구마 혹은 이 충마의 내용은 복음서에 약 한 쉰다섯 번 정도의 언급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좀 더 구체적이고 어떤 사람과 함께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도 한 네 차례가 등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처럼 이 구마와 충마의 문제, 악한 영을 어, 없애는 것 또는 몰아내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또한 그 내용을 제자들에게까지도 알려주시고 그 권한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몇 가지 논의가 필요할 겁니다. 악한 영이란 무엇인가? 그 마귀는 또 무엇인가 하는 그런 생각이겠죠. 아마 여기에 대한 여러 논란이 있고요. 또 여러 가지 또 연구도 분명합니다만 그리스도교 역사를 통해서 여기에 대한 이해가 조금씩 발전하기도 했고 또 이 마귀와 악령에 대한 이해가 조금 이상하게 변질되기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구마예식 또는 충마예식이라고 하는 내용도 조금씩 문제가 되기도 했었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악한 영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텐데요. 그 악한 영은 우리 사람의 삶을 원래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대로 선한 존재로, 보기에 좋은 존재로, 그래서 이 세상과 또한 여러 사람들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그 모든 움직임 또는 어떤 태도, 어떤 행동을 드러낸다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어떤 악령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물리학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존재 또는 실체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의지, 또한 우리의 생각, 그리고 앞서 말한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 인간과 인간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창조세계의 관계를 깨트리는 그 모든 것들, 이것을 우리는 악한 세력 또는 악령 또는 마귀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것을 분명하게 쫓아내고 그것을 제어하는 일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 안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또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악령을 쫓아내셨던 그 이야기를 잠깐 떠올려서 생각을 해볼까요? 그 사람들을 보면 악령에 휩싸여 있는 사람들, 악한 기운 또는 마귀 들린 사람이라고 되는 사람들의 처지를 보면 대단히 비참한 처지였던 것이 분명합니다. 대부분 여성인 경우도 있었고요. 또 아주 가난한 사람인 경우가 있었고요. 또 힘이 없는 소년이거나 소녀인 경우도 있었습니다. 즉, 약한 사람에게 뭔가가 씌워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볼 때 어떤 점에서는 세상에서 연약한 사람들이 겪게 되는 그 고통과 관계되어 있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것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마귀 들렸다 이런 말이 아니라요. 악령에 들려있다라고 하는 그 현실 자체가 우리 사회 안에서 정말로 고통스럽고 또한 가난하고 억압받는 위치에 관계되어 있다라고 하는 대단히 사회적인 문제로 접근할 수가 있겠다는 것이죠. 이런 점들을 그동안 종교나 또한 그리스도교마저도 조금 무시했던 역사가 있었고요. 그런 모든 것들을 어떤 악령의 실체만을 가지고 독립적인 존재가 어, 뭔가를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이야기에 대한, 그리고 이 구마와 충마에 관한 오해가 일어나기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리스도교 안에서 예수님의 사목활동과 선교활동, 그리고 그것을 이어받은 제자들의 활동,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펼쳐진 모든 일들은 그렇게 연약하고 가난하고 차별받는 사람들을 정상의 관계로 회복시켜주는 일과 더불어서 구마예식 그리고 충마예식을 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이 부분과 더불어서 혹시 중세교회에서 있었던 어떤 마녀 사냥 또는 마녀 재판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어떤 이단적인 생각을 갖고 있거나 교회의 정통 가르침이라고 여겨졌던 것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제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또 그것을 흐트러뜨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심판과 재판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을 마녀라고 말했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쫓아내기 위한 실질적인 어떤 행태들이 벌어지기도 하는데요. 재판 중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녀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기준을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죠. 그래서 물에 빠뜨려 가지고 어, 오랫동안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이십 분 또는 뭐 한 시간 이렇게 물에 담가 가지고 어, 이 사람이 익사를 하면 아, 그 사람은 마녀가 아니었던 모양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또 혹시라도 뭐 가사 상태에 있다가 깨어나면 야, 이건 정상적인 사람으로서는 살아날 수 없는 조건인데 살아났다는 것은 그가 진짜 마녀였다는 것을 어, 증거하는 것이다. 마녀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 증거다라고 말하는 어처구니 없는 논리와 그런 비약으로 핍박하고 그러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어, 개신교나 뭐 성공회에서나 그런 문제가 없었던 것일까요? 그런 문제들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세일럼의 마녀 재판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알고 계신지요? 청교도의 마을에서 어떤 사람이 정신 착란 또는 이상한 병에 시달리는 것을 보고 그 내용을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해석하고 그 원인을 밝힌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이 마귀에 들렸다 이렇게 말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재판이 진행이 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어, 열아홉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임을 당해요. 또 어떤 사람은 고문을 받다 또 죽기도 하고요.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어, 그것을 두고 아주 큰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거기에는 사실 그 사람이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과 어떤 병증에 대한 아주 깊은 보살핌과 배려보다는 그때 당시에 있었던 어떤 신앙의 문제, 그리고 그 동네의 어떤 정치적인 관계, 또 어떤 사회적인 관계, 이런 것과 더불어서 그 재판이 진행되었다는 것이 나중에 밝혀지기도 했죠. 그렇다면 지금도 그런 구마 혹은 충마의 예식이 있느냐, 이런 질문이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도 있고요. 성공회에도 있고요. 그리고 개신교회도 다른 형태이긴 하지만 그런 형태의 예식들 또는 그런 행위가 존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살필 수 없는, 분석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내용 속에서 그 사람이 겪게 되는 정신건강상의 문제, 심리적인 스트레스, 이것이 만들어내는 대단히 어렵고 힘든 처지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그것을 모두 다 마귀에 들어있는 상태라고도 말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로마 가톨릭 교회와 성공회에서는 소위 구마 예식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데요. 이것은 언제나 세례 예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예식 전에 십자성호를 그으면서 우리 안에 있는 과거의 삶에 붙어있는 잘못된 생각, 그리고 그 행동들을 없애달라고 하는 청원이 이런 구마 예식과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여전히 지배하게 되리라고 하는, 지배할 수도 있는 그런 악한 생각과 어떤 기운을 없애달라고 하는 그 분명한 의식이 세례와 연결되어서 어, 현재 로마 가톨릭 교회 성공회에도 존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는 지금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성공회는 각 나라마다 기도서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여전히 십자 기호와 충마의 기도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천구백육십오 년 한국 성공회의 기도서, 이 세례에 관한 부분 안에서는 충마의 기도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례를 받기 원하는 사람에게 십자가를 주면서 십자가를 늘 지니고 또한 마음속에 품고 다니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권하지요. 이 십자가를 받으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너의 구원을 위하여 죽으심을 기념케 하는 것이니라. 빌지어다. 전능하신 천주여, 주의 구원하심을 구하는 모든 굳건한 자를 도와주시나이다. 비옵나니 이 사람을 돌아보사 이후 성세를 받을 때에 죄사함과 영생의 은총을 얻어서 마침내 주의 영원한 나라에 득달케 하소서. 이 십자가를 주는 기도가 우리의 구원, 새로운 삶에 대한 어떤 희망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충마의 기도도 있습니다.
악한 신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사람에게서 떠나 이후로는 아무 권세도 쓰지 말지어라. 이는 그리스도께서 그 보배로운 피로 이미 사셨고 또한 이후에 성세를 영함으로 주와 연합할 자니라. 이렇게 해서 충마의 기도를 합니다. 여기에서도 예수님의 세례를 함께 나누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악한 권세, 악한 생각이 머물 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악한 신아, 악한 영아하고 물리치는 그 행위가 우리의 새로운 삶 그리고 온전한 삶의 회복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죠. 그것을 굳이 어떤 이상한 신비스러운 어떤 영적 세계에 또는 영적 기운과 그런 악령으로 실체로서 이해하는 것은 사실 그리스도교 신앙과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고요. 이 사회 속에서 차별받거나 또는 건강상의 문제나 또는 경제적인 가난의 문제 가운데에서 얻게 되는 여러 질병과 정신 상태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현대 한국 성공회 안에서는 그 기도서의 개정과 더불어서 어떻게 이 내용을 다룰까? 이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충마의 예식으로만 다루지 않고 신앙의 문답을 통해서 새로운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죠. 성공회 새로운 기도서의 세례 언약에 따르면 이 부분을 서로 문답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문답이 아주 눈에 띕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을 거역하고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사탄의 모든 일을 거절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거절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거역하는 일, 하느님께서 바라는 일을 그 거역하는 일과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고 깨뜨리는 일, 이것이 사탄의 일이라는 것이죠. 거기에 가담하는 사람이 마귀 들린 사람이라는 그런 뜻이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러분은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떼어놓는 죄의 욕망을 버리겠습니까? 예, 버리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연약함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욕망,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악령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마의 예식 또는 충마의 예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우리의 마음들을 정돈하고 또 우리의 세례의 약속 안에서 우리를 끝까지 구원으로, 온전한 인간으로, 온전한 생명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느님의 놀라운 계획에 이제 참여하겠다는 그런 의지의 표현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좋으리라고 봅니다. 어떤 공포영화나 어떤 만화에서 나오는 또는 게임에서 나오는 그런 것이 아니라 어, 그것보다 더 깊은 의미를 이 구마예식, 충마예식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는 이 내용에 대해서 많은 염려도 하고 있어요. 종종 이것이 어떤 폭력에 의한 것으로 남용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 성추행 문제 이런 것까지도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죠. 성공회로서는 그런 것이 일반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역사 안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남용의 문제, 여기에 아주 신중하고 그리고 분명하게 접근해야 된다고 보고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대로 연약한 사람, 그리고 차별받고 쫓겨난 사람들의 그런 처지 안에서 이 구마예식과 충마예식, 그리고 우리가 세례를 받아서 새로운 삶을 다짐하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결심 속에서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